자, 이번엔 탐험가 연맹의 이야기를 들어보죠.
잔악무도가 달라란을 점거했어요. 조심하세요. 다들 흩어져서 도시를 탈환하세요. 전 리노를 찾아볼게요.
모두들 도시로 갑시다. 이런, 칼은 어디 갔죠?
자, 결국 또 타락하고 말았다. 타락한 조지, 달라란의 거리에서 엇갈린 운명의 두 친구가 만납니다. 황금 칼날, 내 무기의 공격력을 1 부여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그 전투가 있고 나서 타락을 한 건지 아니면 원래 타락했었던 조지가 칼과 2인조로 만나기 전의 이야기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싸워봅시다. 자, 황금 칼날, 영웅능력, 내 무기의 공격력 1을 부여합니다. 조지가 타락한 거는
칼! 그 상대는 조지!
칼이 죽었다 생각해서 저렇게 된 거죠.
조지, 정말로 자네였군.
칼? 아니, 이건 분명 허상이야.
오늘은 누굴 응징하면 됩니까?
날아간다.
네가 진짜 칼인지 어떻게 알지? 또 다른 속임수일 수도 있는데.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조지, 자네 낙하지 않네. 이 악당들을 도와주지 말게.
이 녀석들은 악당이 아니야. 그냥 오해를 많이 받을 뿐이지. 나처럼.
허튼 수작 마라.
쏘지 마세요.
그럴 리가 없어. 칼은 사라졌었는데.
난 사라진 게 아닐세. 자네가 사라졌지. 그 지하미궁에서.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뭔가 서글프구만.
자네 빛의 성기사일세. 나처럼. 자네 마음은 충분히 이해하네.
이건 내 의무다.
쏘지 마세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이 무기 아주 마음에 들어.
천왕모도를 위하여!
이런.
결투로군! 좋아! 길을 잃은 우리가 그랬던 거지.
아, 서순이야.
쏘지 마세요. 양초 가져가지 마.
내 직접 널 처단하겠다.
전장으로!
쏘지 마세요.
방어를 굳건히 다질 때로군.
난 수많은 악행을 저질렀어. 이 도시를 훔치는 것도 도와줬고.
그럼 나와 함께 되찾으세나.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불순함은 용납지 않겠다!
쏘지 마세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이겼군.
날아간다.
이 역겨운 놈!
그래, 정말 자네였군. 미안하네.
빛으로 돌아오게 조지. 다시 함께하세나.
이렇게 끝났다 합니다. 해피엔딩 스토리. 자, 폭탄 로봇 잠금 해제. 환생 능력이 부여되어 있군요.
앨리스님, 은행은 제가 확보했지만 리노님은 여전히 보랏빛 요새에 갇혀 계십니다.
자, 밀입기수 도그레그. 자, 밀랍 최대로 영능력 1-1 살아있는 양초를 소환합니다. 앨리스가 보랏빛 요새에서 리노를 구하려 합니다.
앨리스! 그 상대는 미궁왕 도그웨글!
리노, 살아있었군요. 걱정 마세요. 제가 구해줄게요.
이게 무슨 냄새지? 탐험가들 여기에?
여기 계시네.
앨리스, 나 여기 있어!
자라나라 머리머리!
예수 내버려둬라. 감옥에 아주 잘 갇혀있다.
혹시 목걸이 좀 챙겨왔어? 그건 너무 고파서 말이야.
여기 양초 심는다. 손대지 마라.
이 양초를 가져가 버려. 그러는 거 엄청 싫어하거든.
하나 잡고, 하나 잡고.
남단.
오늘은 뭘 사냥해볼까?
너 눈뭉치 못 가져간다.
됐어요. 이제 안전해요.
정말?
하나 잡고, 하나 잡고, 하나 잡고,
너 눈뭉치 못 가져간다. 육지로마 물고기 밥이나 주라고.
고마워. 아주 적절했어. 풀려난 기념으로 마법을 써볼게.
하나 잡고.
안 돼! 나불대는 인간 나쁘다.
서순이구나.
네가 못 가져간다.
연맹을 위하여.
아하, 걱정 말라고.
양초야, 이리 어려구나.
우린 이 타락을 막아야 한다.
아하, 걱정 말라고.
우리 단체는 이직률이 아주 높다고.
양이 양초 놓는다. 내 양초다.
이직률이 높다는 말은 안 좋은 의미인데?
나쁜 짓 하나? 나도 한다!
네, 사회생활하면서 느낀 게 있다면 이직률이 안 좋다는 거는 다른 의미로 그 회사는 상당히 부실하다는 의미일 수도 있어요.
아하, 걱정 말라고.
자, 탈출한 마나호랑이 잠금해제, 은신. 이 하수인이 공격할 때마다 이번 턴하면 마나 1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다들 도시를 지켜. 내가 라팜을 잡겠어.
네, 너요? 자, 아무튼 라팜과 갈라크론드, 영웅과 악당과 엄청나게 큰 용이군요. 자, 갈라크론드 소환. 갈라크론드의 강림을 5회 기원하며 의식을 완료합니다.
리노! 그 상대는 라팜!
내 불에 악당이 떨어진 것 같은데 라팜. 이제 너와 나 둘뿐이라고.
리노 잭슨, 누가 널 풀어준 거냐? 제대로 된 부하가 이렇게나 없다니. 이 날을 위해 내가 얼마나 노력했는지 아느냐?
나야 알 리가 없지.
피의 제물로 다시 부활하소서.
더 많은 힘을.
우후! 조종간 연발!
악의 연합을 만들고 마법 도시를 훔치고.
피의 제물로 다시 부활하소서.
그래, 갈라크론드를 위해.
쉽진 않겠는데.
도시를 되찾았습니다. 이제 뭘 하면 될까요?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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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매번 재밌다니까.
아, 역병도 있었지. 아주 재밌었어.
자, 용맹한 필리기형 능력이 되게 괜찮은데.
이제 제가 왔습니다.
피니, 내 믿음직한 몰록 친구.
잠깐만.
대체 누가 역병으로 용을 부활시킬 생각을 할까? 바로 나, 라팜이지.
용의 군주님을 위해 야들야들한 살집.
아주 마음에 들어.
이해남. 진짜 밥 됐다. 밥 됐다!
너희들은 마법에 대해 아무것도 모른다.
필살기라도.
죽은 자의 병 완벽해.
녀석이 더욱 강해진다.
이건 좀 아플 거야. 일석풀조라는 게 이런 거라고. <laughs>
해야 할 일을 할 뿐이다.
일어나라, 갈라크론드. 일어나라!
결국 라팜을 단시간 내로 잡는 건 없다는 걸로 판단.
나의 부활이 세계의 새로운 순환을 불러왔노라.
에이, 무슨 뜻인진 잘 모르겠지만 예감이 좋진 않아. 여기 마력이 너무 많아. 느낌이 이상해.
응?
리노, 잘 들으세요. 용의 여왕께서 아주 중요한...
아, 나중에 얘기하면 안 될걸. 난 지금 좀 바빠서 말이야.
우리 리노 조심해요. 녀석이 갈라크론드를 부활... 안 돼.
공격!
용족의 자질 뭔가 궁금해졌어.
와라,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 파괴를 일삼고 있지 않느냐. <laughs> 갈라크론드, 놈들을 없애라.
Job's done.
자, 내 말을 듣거라, 갈라크론드. 그래, 그렇지.
스랜디의 얼음바람이 영혼까지 삼키리라!
묘하게 재밌는 구경하고 있어서 좋아. 용족의 자질!
잠깐! 뭐? 내 날개가 이상해!
뭐? 그만둬라, 이 코수염난 멍청아.
Job's done.
놈들을 짓밟아라, 갈라크론드. 하, 악당이 되길 잘했다니까.
보룡 쉼터 사원에서 당신의 과거에 대해 들었어요. 당신도 알고 있었나요?
구신은 이제 안전해요. 라팜은 어디 있을까요?
난 고통받았다. 이제 난 놈 고통.
보아라, 갈라크론드를, 가장 위대한 용을, 용들이 용이 되기도 전에 용이었던 자를,
용의 군주님을 왜?
바로 이것이.
거인 앞에 벌레 같은 꼴이구나. 죽은 자의
그래, 그래. <laughs>
너의 비명은 아주 감미롭구나.
내가 남들과 다르다는 건 익히 알고 있긴 했지. 알 안에 놓인 채로 과원에 나타났을 때부터 말이야.
리노는 사실 그러면 용이었군.
보물을 바치니 목숨은 살려줌. 공해!
Job's done.
용의 나이로 치면 당신은 아직 젊은 편이겠군요. 이제서야 모든 게 이해가 되네요.
리노는 사실 용이었더라. 여태까지 용이라는 사실을 전혀 몰랐었는데. 근데 하긴 왜
우리 단체는 이직률이 아주 높다고.
모르겠다. 일단은 정확하게 뭐라 표현하기가 참 애매하니 그냥 가만히 있습니다.
왠지 모르게 보물을 좋아하기도 했고 <laughs> 마법도 좋아해.
에스민이 따위에 도전하는
<laughs>
저주가 너희에게 새로운 삶을 선사하리라.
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잡았다.
자, 강철 딱정벌레 잠금 해제, 전투의 함선, 내 손에 비용 5 이상의 주문이 있다면 방어도 5를 얻습니다. 자, 위대한 마법사 리노 잠금 해제, 전투의 함선, 모든 하수인이 사라집니다. 뿅!
아주 위험했지만 라팜을 물리쳤군요. 리노, 괜찮아요?
아, 난 괜찮아. 아, 좀 얼떨떨하긴 하지만 이긴 건 맞지? 만세!
이래저래 해서 결국에는 달라란을 되찾았다 이거군요. 자, 이렇게 해서 갈라크론드의 부활은 전부 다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원래 제5장이라는 히든 스테이지도 있었으면 참 좋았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 결국에는 잔악무도는 어떻게든 처치하는 데 성공은 했지만 갈라크론드를 결국에는 궁극적으로 길들였으니까. 그런데 결국은 탐험가 연맹에게 그걸 저지당하고 원래 달라란을 되찾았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 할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번 모험 모드도 이렇게 마무리 짓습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되면 다음 확장팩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결국에는 달란의 침공부터 시작해서 공포의 무덤, 갈라크론드의 부활 이렇게 한 연대기가 이렇게 마무리를 짓게 되고, 그리고 저기 있는 저 용의 정체는 결국, 그러니까 오른쪽 편에 있는 용의 정체는 아무튼 리노가 용족이었더라 원래는. 그런데 이 의태를 해서 인간으로 살아간 건지. 하긴 리노 자체가 마법의 능력이 있다는 것 자체도 좀 신기했었으니까. 아무튼 이렇게 해서 용의 강림 갈라크론드의 부활은 이렇게 마무리 짓고, 다음 확장팩도 아마 이런 식으로 연대기성으로 이루어진다고 하니까 그때는 그때 봐야겠죠. 아무튼 오늘 이렇게 마무리 짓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